오늘은 파도가 아, 정말 얌전하네요. 아주 장판 같은 바다네요. 오, 좋습니다. 오늘 25년 10월 31일 금요일 오전 7시 14분을 지나고 있고요. 오늘은 바람도 없고요. 파도도 잔잔하고 아, 아주 좋습니다. 중, 들물이네요. 수온은 꽤 떨어졌습니다. 음. 로드는 쇼어건 에벌브 106M 플러스 로드구요. 일은 시마노 3000번 MHG 합사는 12합사 0.85. 쇼크리더 선라인 베이직 4호, 21그램 메탈부터 던져 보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보는 잔잔한 바다 첫 캐스팅 천천히! 교체. 40g 메탈 교체. 오호 mm -hmm. oh 삼치네요 아이고야야야야야 안 돼. <laughs> 삼치. 야. 바로 앞에서 떨어져 나갑니다. 삼치. 이트 아, 이야. 오, 어, 맞다. 어, 어. <laughs> 이야. 오, 있다, 있다. 옵니다. 오오오. 후! 슈아차. 아이고야. <laughs> 이야. 와우. 삼치. 흐 <laughs> 가라. 오오오오오오오오케이오오오오오 야. 오오오 음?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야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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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캐스팅을 하고 바닷권에서 뭔가 광어 느낌은 아니었고요, 삼치 느낌도 아닌 니 보니까 양태가 잡혀집니다. 양태가 있는 걸 보니까 바닥에도 혹시 광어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올라가는데요. 와. オホー、そうか。<noise> 따라서 와 불었어. <laughs> 우와, 와 이거 따라와서 불었는데요. 이야, 와우, 바닥인 줄 알았는데. 이야. 더 예쓰 이고 오케이 삼치 좋습니다 어. 어. 오케이 트 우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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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차 삼치 어 <오우>. 똑바로 네흐 <laughs> 있습니다. 삼치. 삼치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와. <목소리가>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